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지난주에 이어서 아이성이라고 하는 전투에서의 실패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난주에는 그렇게 크고 높고 두꺼운 여리고성을 무너뜨리고 그 전투에서 승리를 했는데도 이제 그보다는 작은 이 성 앞에서 왜 실패를 한 거냐, 이게 아주 중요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는 두 가지 죄 때문에 그렇다, 이것을 보여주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어떤 죄가 있었고요. 그리고 그 근원이 되는 어떤 죄를 밝히고 있는데요. 우리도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그 은혜를 경험하고 하나님의 많은 충만한 영광을 누렸다가 어떻게 보면 좀 더 작은 삶에서 왜 실패하고 좌절하고 마음이 낙심하게 되고 왜 쓰러질까? 왜 큰 것도 다 이겨냈는데 왜 이제 와서 이런 작은 것들에서 왜 실패할까? 이 일에 대해서 분명하게 하나님은 그 원인을 분명하게 보여 나타내시고요. 거기서 어떻게 건져내시고 승리케 하신지 발견하고 함께 승리하는 저 여러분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 첫 번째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리고성에서 전투에서 승리했으니까 그 힘과 사기와 이 어깨가 높아졌겠죠. 야, 우리 해냈다. 첫 전투에서 이겼다. 첫 전투에서 하나님의 은혜로 이 영광을 맛봤다. 그러면서 두 번째 성읍이었던 아이성을 바라보니까 그냥 작아 보였습니다. 여리고에 비하면 그냥 아무것도 아니다라고 판단이 들었습니다. 여호수아도 정탐을 보내보니까 그 정탐꾼들이 다녀와서 하는 얘기가, 아, 우리 수고롭게 다 올라가지 말고 2,000명에서 3,000명쯤만 보내가지고 그냥 점령을 합시다, 이렇게 말을 하죠. 그러니까 남자 군대만 몇십만 명 있는 군대였는데 2, 3,000명이니까 어떻게 보면 깔본 겁니다. 우리가 이 큰 성도 무너뜨렸는데 저걸 못하겠느냐. 그러니까 자만심에 빠지게 된 거죠. 그러니까 여호수아가 이런 정탐꾼들의 말을 듣고 정말로 3,000명만 보냈다가 실패하게 된 것입니다. 오히려 이스라엘 백성들이 36명이나 죽임을 당하게 되고요. 쫓김을 당해서 오게 됩니다. 여기에서 여호수아와 이 백성들의 죄가 뭐냐면 하나님께 묻지 아니한 죄입니다. 지금까지 요단강도 건너고 여리고도 무너뜨리고 하나님의 크신 영광을 다 경험했는데도 그 자만심과 이 교만함으로 인해서 아, 이쯤이면 내가 할 수 있겠다. 이거면 뭐 별거 아니네. 이거 뭐 어려운 게 있을까? 그냥 내 하던 대로 그냥 조금만 힘쓰면 되는 일이다. 그 자만심으로 인하여 실패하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의 사소한 모든 일들마다 하나님께 묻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자만심과 죄는 하나님께 묻지 않는 것입니다.
뭐 기본적인 것부터 한번 얘기를 해볼까요? 우리는 소화기관이 있습니다. 이 소화기관이 어떤 분은 음식을 많이 먹어도 소화가 다 되는 분이 있고 어떤 분은 그냥 적게 먹어야 되는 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적게 먹어도 생활하는데 지장이 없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나에게 허락하신 이 소화의 능력 밖으로 아, 저 사람 저렇게 많이 먹으니까 저도 한국에 와보니까 맛있는 게 너무 많아가지고 지금 걱정이거든요. 다 못 먹으면 어떡하지? 근데 그걸 또 많이 먹으면 또 건강에 해롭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내 소화기관이고 내 위고 내 장이니까 나 먹고 싶은 거 내 마음대로 먹을 거야 하면은 그것도 죄가 되는 것입니다. 탐식. 그래서 이거는 과거 때부터 죄로 명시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먹지 않는 것도 죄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약에서는 어떻게 표현을 하냐면 먹든지 마시든지 주를 위하여 하라, 이렇게 표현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오장육부를 지으신 그 하나님께 이거 다 주님 거니까 주님의 뜻대로 먹기도 하고 마시기도 하겠습니다. 우리 눈도 마찬가지죠. 이거 내 눈이니까 나 보고 싶은 거 다 볼 거야 이러면 죄로 인해 그게 들어올 수도 있는 거고요. 마귀에게 종노릇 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우리도 유튜브가 생겨가지고 설교를 이제 들으시잖아요. 듣다 보면 막 다른 이상한 게 막 뜨잖아요. 그러면 아, 이거 어차피 뜬 거니까 주님 그냥 주님이 주신 건 줄 알고 보겠습니다. 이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내 눈이라 하더라도 내 눈을 내가 다스릴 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께 묻고 어디를 봐야 되는지, 무엇을 봐야 되는지, 눈이 또 마음이라고 하잖아요. 내 마음을 어디에 둬야 되는지를 늘 점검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 발도 마찬가지죠. 나는 이 걸음과 힘이 체력이 좋으니까 나는 이 세상 끝까지 다 구경할 거다. 내 다리니까 내 맘대로 할 거다. 그러면 넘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 다리에 힘을 주셔서 걷게 하셨다는 것을 기억해야 되죠. 그래서 하나님이 뜻하시는 곳으로 가야 되고요. 예배의 자리를 찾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늘 기도하는 자리, 말씀의 자리, 하나님을 찾는 자리를 갖는데 발걸음을 떼야 되지, 시편의 말씀에처럼 죄인의 길에 서고 오만한 자리에 앉기 위해서 가고, 그러면 그 벌과 화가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이 육신 중에서 가장 어떻게 보면 사소한 것 같고 내 것 같지만 가장 조심해야 되는 게 뭐냐면요, 이 이성입니다. 이성. 이 이성은 우리가 믿음 얘기할 때 이성대로 하면 안 된다 뭐 이런 얘기하지만 이 이성은 하나님이 주신 거고요. 하나님의 뜻대로 쓰임받으면 이것보다 귀한 것도 없습니다. 근데 이 이성이 이건 내 생각이고 내 머리고 내 뜻이니까 내 판단이니까 내 맘대로 할 거야, 이렇게 가면 다 죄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없는 생각, 하나님이 없는 판단이 모든 고통과 모든 괴로움의 근원이 되는 것입니다. 지금 여호수아도 하나님의 말씀이나 하나님께 묻지 아니하고 자신의 판단에 따라서 정탐꾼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별거 아니네 생각했던 것입니다. 우리가 이 정도면 할 수 있겠는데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 묻지 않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구하지 아니하고 나아갔더니 실패했다는 사실입니다. 다윗도요, 늘 하나님께 물었습니다. 아, 저 사람들을 도와야 됩니까? 말아야 됩니까? 저걸 지금 쳐야 됩니까? 말아야 됩니까? 하나님께 늘 그 때를 묻고 나아갔을 때 승리했던 것입니다. 여호수아가 이렇게 실패하고요, 이제 앞으로 기브온을 돕고 전쟁을 할 때마다 이제 하나님께 묻게 되는 지혜를 얻게 되는데요. 중요한 것은 내 눈이든지 뭐 먹는 거든지 말이든지 귀라든지 내 거니까 내 마음대로 한다 이러면 큰일 나는 겁니다. 하나님이 뜻하시는 대로 사용할 때 그것이 온전케 되어지는 것을 믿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다 귀한 눈, 입, 귀, 코, 또 모든 것, 손, 발, 우리의 이성 다 하나님께 온전히 드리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바울도 이렇게 얘기한 것입니다. 너희의 그 지체를, 너희의 육신을 죄에게 종으로 내주지 말고 하나님의 의의 무기로 내어드려라. 하나님의 옳으신 뜻을 위하여 내어드려라. 이렇게 표현된 것입니다. 다 하나님이 주신 거니까요. 하나님의 뜻대로 드릴 때 하나님이 복되게 사용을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 오늘 본문 말씀 3절 보겠습니다. 여호수아에게로 돌아와서 그에게 이르되 백성을 다 올라가게 말고 2, 3천 명만 올라가서 아이를 치게 하소서. 그들은 소수니 모든 백성을 그리로 보내어 수고롭게 마소서. 그러니까 정탐꾼들이 다녀와가지고 여호수아에게 보고를 한 거죠. 여호수아가 하나님께 묻지 않고 이 정탐꾼들의 말을 듣고 판단하고 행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없는 상태, 누군가의 말을 듣고 행하면 그게 고통의 시작이라는 거예요. 아담과 하와도 뱀의 이야기를 듣고 그 말을 따랐다가 온 인류가 이 고난과 고통과 괴로움을 당하게 된 것입니다. 우리의 노화와 모든 질병과 사망 권세의 종노릇 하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늘 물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내가 이 소문 저 소문 저 사람에 대한 이런 이야기 저런 이야기 들었는데 이게 진짜입니까? 뭐 어떻게 되는 겁니까? 너무 두렵습니다. 아, 뭐 들어보니까 내가 더 잘할만 하겠는데. 이런 모든 생각들 가운데 하나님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 저 시골에서 자랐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예배 드리고 나면 보통 이렇게 식사를 하잖아요. 근데 그 식사 시간 때 그 교회학교 형이 저한테 야, 우리 그 밭으로 가자 이런 얘기를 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물어봤습니다. 형 왜 지금 점심 먹어야 되는데 왜 밭으로 가냐고. 야, 우리 여기 교회 간식도 없고 그때 슈퍼 가려면 그때 슈퍼라고 불렀거든요. 1시간 반을 걸어가야 슈퍼가 나왔습니다. 가면 아이스크림 뭐 비비빅 뭐 몇 개 있고 뭐 그랬대였는데요. 전 여기 와서 월드콘도 먹고 스콜바도 먹고 아이스크림 계속 가져다 주셔가지고 아주 행복한데요. 근데 밭으로 가죠. 그래서 제가 뭐 감자를 캐러 가나 고구마를 캐러 가나 그랬더니 그게 아니고 저를 끌고 가서 참외를 보여주는 거예요. 그 단 거, 뭐 과자가 없고 뭐 초콜릿도 없으니까 참외를 보는 순간 그 노란색이잖아요. 이쁘게. 제 마음이 노랗게 변해버렸습니다. 내가 참외가 된 것처럼 아, 저거 먹고 싶다. 그 순간이 들었을 때 형이 이미 그 따서 먹고 있었어요. 그 밭이 우리 밭이 아니었거든요. 그때 전문 용어로 그 뭐 서리한다 이러는데 저한테도 먹으래요. 아니, 내가 지금까지 교회학교에서 배운 게 있는데 내가 바른 생활 사나이였는데 이걸 지금 어떻게 먹나. 그런데 옆에서 너무 맛있게 먹으니까 그냥 먹게 되더라고요. <laughs> 한 입 먹었더니 그 서리의 맛을 아세요? 아는 분만 웃는 것 같은데요. 네, 그 서리하는 그 맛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그 교회 밥 먹으러 안 가니까 저희 아버지가 야, 너 밥 먹을 때 자꾸 어디로 사라지냐 <laughs> 그랬더니 아, 우리 형하고 노느라고 그래요. 그러면서 제가 6개월 동안 밭을 나갔거든요. 그러다가 여름이 왔을 때 형이 얘기하는 거예요. 야, 여름에는 진짜 맛있는 게 나온다. <laughs> 그랬더니 갔더니 뭐 이만 큰 게 있는 거예요. 그게 뭔가 했더니 수박이에요. 수박은 진짜 맛있다. 근데 이걸 어떻게 먹어야 돼요? 이걸 가지고 가면 들키잖아요. 일단 그 안에 숨어서 숙이고서 먹어야 되는데 먹을 방법을 모르는 거예요. 그랬더니 그 형이 바닥에다 그냥 내동댕이 치더니 <laughs> 부서진 대로 주워서 먹는데, 근데 사실 저는 그 햇빛 쬐던 거 그 미지근한 그 수박 별 맛이 없더라고요. 근데 문제는 그걸 깨트렸을 때 수박이 다 튀었거든요. 제가 흰 반팔티를 입고 있었는데 제 옷에 다 튀었어요. 제가 이게 나중에 이게 무슨 이거 어떻게 하나 생각을 나중에 알게 됐는데, 여튼 먹으라니까 먹고 나오다가 밭의 주인을 만난 겁니다. 야, 너 왜 밭에서 나오냐? 아, 그냥 들어갔다 나왔어요. 볼일 보고 나왔어요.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제 옷에 <laughs> 수박 물로 다 물들었잖아요. 그랬더니 너 이리로 오라고. 그랬더니 옆에 있는 형은 이미 도망갔어요. 그래서 저도 잽싸게 도망갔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때부터 밭일은 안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저에서 밭일 하자고 말씀하지 마세요. 저는 밭을 안 좋아합니다. 그래서 제가 그때 깨달았어요. 처음에는 이 작은 참외로부터 시작했는데 그 맛을 보기 시작하니까 점점 커지는 거예요, 이게. 바늘도둑이 뭐 된다고 했죠?
여러분들은 이런 거 잘 모르시나요? 네, 너무 정직하게 사시고 바른 것만 하셔가지고, 네, 작은 거 훔쳤다가 큰 거가 마음이 가게 되는 거예요. 제가 여기 늘 아버지가 말씀하시고 교사 선생님들이, 교학교 선생님들이 말씀하셨던 이 십계명에 도둑질하지 말아라. 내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아라. 그의 모든 소유는 그 거니까 넌 너에게 준 걸로 만족해라. 근데 제가 한번 그 맛을 보니까 빠져들었던 겁니다. 하나님 혼내키신 거죠. 저도 그 붉은 죄로 이렇게 가득했던 거예요. 수박에 그 피로 물들어가지고 저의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그때부터 정말로 하나님께 정직하고 바르게 살려고 애를 썼고요. 하나님 없이 이 사람의 말을 듣고 행하는 것은 조심해야 되는 거구나. 이게 교회 다니는 형이 말해줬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고 정말 믿음 생활 오래 하셨던 분이 말씀했다고 내가 그걸 따라가면 되는 게 아니고 예수님을 따라가야 되는 거구나. 그 말씀하시는 대로 행해야 되는 거구나. 그걸 깨닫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신학대학원을 마치고 이제 백현한 사모가 선교에 그 현장에도 가보자. 그래야 이제 나중에 선교지도 후원도 하고 뭘 알아야 할 거 아니냐. 그래서 하나님께 물었습니다. 하나님 어떻게 합니까? 뭘 물어보냐? 나의 일인데 가서 보고 배워라. 그래서 이제 말레이시아 갔던 거죠. 그 갔다가도 또 말레이시아, 그 폴란드에서 연락을 받고 말씀이 필요합니다 해가지고 주의 말씀을 전하는데 뭘 묻냐, 그게 어딘지도 몰랐지만 그냥 아멘하고 갔습니다. 그리고 폴란드에서 사역하다가도 교회 밖에 내 이름 버린 양이 많다. 그 하나님의 마음인데 뭐 물을 게 뭐가 있어요. 그래서 야, 또 짐 싸라. 그래서 짐 싸가지고 또 한국에 들어왔죠. 그러다가 와서 도우라. 그래서 또 독일 갔다가 또 이제는 이게 한국에 또 말씀의 순종함으로 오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유럽 지방에 있을 때 이렇게 물어봤어요. 아니 왜 이렇게 자꾸 왔다 갔다 하냐고. 애들도 힘들고 혼자면 뭐 어딜 가든지 상관없는데 가족들 너무 힘든 거 아니냐고. 저희 아이들도 이제 이사는 그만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그래서 분명하게 저에게 주신 말씀은 그거였어요. 아, 이 한국의 교회에 예수님이 필요해서 나를 보내는 거라고. 내가 유일하게 이동하는 목적과 이유는 이 예수님이라고. 내가 발견하고 만난 이 예수님을 나누고 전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해서 가게 되는 거라고. 그러니까 무엇이든지 가는 게 맞냐, 언제까지 있는 게 맞냐, 무엇을 하는 게 맞냐, 누구를 만나는 게 맞냐, 누구 말이 맞냐, 어떤 소문이 진짜냐, 이런 모든 이 세상의 복잡하고 많은 일들 속에, 이해관계 속에 하나님께 집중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면 예수님이 교회를 살리시고 가정을 살리시고 자녀를 살리시고 목회자를 살리실 줄 믿습니다. 앞으로 우리는 교회를 살리는 교회가 될 것입니다. 가정을 살리는 가정이 될 것입니다. 또 우리 성도를 살리는 성도가 될 것이고요. 목회자를 살리는 목회자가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예수님께만 묻고 예수님으로 충만해지고 예수님을 따라갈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여호수아와 이 백성들은 자신의 자만심, 과거의 경험, 우리는 광야도 지나왔고 요단강도 건너고 여리고도 무너뜨렸는데 이까짓 게 뭐냐 했다가 실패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앞으로 무엇을 하든지 겸손하게 예수님의 은혜를 구하며 함께 나아가 승리하는 저 여러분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자, 이렇게 첫 번째 죄는 하나님께 묻지 아니하는 죄였습니다. 무엇을 하든지 이제 물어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하나님이 이 원인이 무엇인지를 더 정확하게 끄집어내는데요. 1절입니다. 7장 1절 같이 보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이 바친 물건을 인하여 범죄하였으니 이는 유다지파 세라의 증손 삽디의 손자 갈미의 아들 아간이 바친 물건을 취하였음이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진노하시니라. 어떻게 보면 여호수아와 백성들이 자만심에 빠지지 말고 하나님께 묻고 구했으면, 야, 이 아간이 지금 범죄했다. 그거 해결하고 가라. 이렇게 말씀해 주셨을 텐데 이 여호수아는 묻지 않았죠. 그래서 그들은 그들의 죄로 이 어려움을 당한 것이고요. 이 전체적인 이 원인이 이 뭐 한 100만 명, 200만 명 되는 사람들의 이 고통의 원인이 이 한 사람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께 바치라고 했던 것을 취해버려서요. 이거 똑같죠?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가 그 먹었던 그 일로 인해서 온 인류가 이 사망의 권세에게 종노릇하게 된 것입니다. 에덴 동산은 모든 것을 얻고 누리고 다 하나님의 영광 속에 있을 수 있었는데 그 속에서 지금 죄가 나오고 있죠. 지금 이 아간도 여리고가 무너지는 큰 하나님의 역사와 영광 속에서 그 죄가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마귀 사탄은 늘 우리가 은혜 받을 때 예배 드릴 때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 순간에도 틈탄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늘 경계해야 되는 거예요. 죄가 에덴 동산에서 나왔고요. 이 지금 여리고가 무너지는 그 승리 속에서도 나오게 된 거예요. 하나님이 이때는 뭐를 말씀하신 거냐면요. 야, 그거 무너질 때 은, 금, 동, 철은 하나님께 다 바쳐라. 하나님이 쓰실 것이다. 그리고 나머지는 다 멸해버려라. 말씀하신 것이죠. 그런데 이 아간이란 사람이 그것이 무너지고 이제 정복할 때 보니까 그 외투 한 벌이 멋졌나 봅니다. 외투 한 벌을 취했고요. 뭐 지금 저는 잘 뭐 브랜드를 모릅니다. 명품 옷 뭐 하나 봤나 봐요. 뭐 보석이 많이 달려 있었겠죠. 그거 하나를 몰래 이렇게 감추었고, 그 다음에 은과 금을 취했는데요. 이 금의 그 제가 무게를 계산해 보니까 818g이라고 합니다. 이거 지금 시세로 계산해 보면 한 1억 2천에서 1억 5천 되는 금덩입니다.
그러니까 금덩이가 막 이만한 게 있는 거죠. 저는 그 참외 하나만 봐도 거기 유혹에 싹 넘어갔는데 이 금덩이를 보면 저도 당연히 넘어갔겠죠. 여러분들은 아닌 것처럼 그런 표정을 짓고 계시는데 <laughs> 그러니까 아간이 이거 봤을 때 그냥 거기 넘어가 버린 겁니다. 아, 이것만 취하면. 그래서 이거를 자신의 그 텐트 안에 가져가서 땅에 묻어서 보관을 했던 것이죠. 하나님은 분명히 다 불살라 버리고 외투도 불살랐어야 됐고 그 은과 금도 하나님께 바쳐서 하나님께 드렸어야 되는데 자신이 취하고 싶은 마음이 들었던 것입니다. 굉장히 무서운 거죠. 그런데 하나님은 이것을 정확하게 다 드러내게 하신 것입니다. 그 수많은 지파를 뽑고 족속을 뽑고 집안을 뽑아서 제비 뽑기에서 또 아간을 다 뽑아내시잖아요. 하나님은 그 죄를 다 드러내게 하셔서 다 멸해 버리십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죄를 감출 수 있는 것은 없다는 것을 알아야 되고요. 하나님이 이것에서 자유케 하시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다는 것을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신약시대 때도요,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이 하나님의 그 택함받은 백성들이 성령을 받았을 때도 재산을 다 팔아서 다 공유해서 썼거든요. 뭐 우리가 요즘에 한국 와보니까 초대교회라고 자꾸 돌아가지고 그러는데요. 초대교회는 어떻게 했냐면 여러분들의 재산을 다 팔고 와야 됩니다. 그 집, 땅 다 팔고 갖고 와서 그 돈을 다 같이 쓰는 겁니다. 그게 초대교회거든요. 그렇게 하실래요? 왠지 저만 좋을 것 같은데요? 근데 그 초대교회 때도 그렇게 다 가난한 자들 다 썼던 거예요. 성도들을 위해서. 믿음이 생기고 하나님께 돌아왔는데 먹을 게 없으니까. 그러니까 다 자신의 재산을 다 가져와서 다 같이 공유하면서 쓴 겁니다. 주님이 이제 막 오실 줄 알았으니까. 근데 그 속에서 재물을 자신이 취하고 있었던 사람이 있었던 거예요. 아나니아와 삽비라. 그래서 베드로가 그들을 만났을 때 뭐라고 얘기했냐면 너희 속에 마귀가 들어갔다. 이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역사가 충만할 때도 하나님께 바칠 건 바쳐라. 너희가 하나님 것이고 너의 생명이 하나님께 있는데 그 물질이 그것이 너의 생명을 지켜주는 것이 아닌데 왜 그것을 의지하고 있느냐. 이것을 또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너희가 의지할 바는 그 물질이 아니고 하나님이다. 하나님이 주신 것 얼마든지 다 드려야 되고 바쳐야 된다. 그럼 하나님이 먹이시고 입히시고 기르시고 인도하는 거다. 그게 바로 저와 저희 가족들입니다. 아무것도 없을 때 그냥 말씀으로 나갔더니 복음으로 먹고 살고 여기까지 오게 된 것입니다. 이런 은혜를 누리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권면드리고 싶습니다. 아, 내가 자꾸 마음을, 그러니까 뭘 바치라는 이런 이야기보다는 내 마음을 빼앗아가는 그 모든 것들을 의미하는 거거든요. 하나님이 아니고 다른 것들을 의지하고, 하나님이 아니고 다른 것을 얻고 싶어하고, 하나님을 손에 두는 것이 아니라 다른 것을 손에 두고 따라가고자 하는 그 마음, 이것을 어떻게 하면 이거 해결받을 수 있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다 하나님 것입니다. 드리는 것입니다. 그 가지고 있으면 고민거리가 많아지는 거고요. 저도 교회 와보니까 키가 굉장히 많잖아요. 키가 많으니까 무겁고 고민이 많습니다. 여름에 비가 많이 오면 이거 어떻게 될까? 또 뭐 불은 나지는 않으니까, 이 건물이 없다 건물이 생기니까 여러 생각들이 많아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주님 거니까 주님 뜻대로 사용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가장 현명한 것이고요. 그래서 아브라함도 이삭을 하나님께 바칠 수가 있던 것입니다. 이거 주님의 아들이니 하나님이 데려가십시오. 또 하나님이 뜻대로 사용하시고 인도하시고 건지시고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도록 사용하여 주옵소서. 이게 바치는 의미예요. 바치는 것. 제가 그 한국에서 2년 반 동안 전도 사역하고 순회 설교할 때 그 기독 실업인회에서 이제 사역을 했습니다. 저는 천안지회 이제 설교를 했었는데요. 그러면 이제 목요일 아침 6시마다 모여서 호텔에서 예배드리고 조찬 기도하고 함께 이제 예배드리고 식사하고 교제하고 뭐 전도도 하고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때 이제 1년에 한 번 전국대회를 열거든요. 그러면 이제 3,000명의 그 전문인들이 다 모이게 됩니다. 그럼 모였을 때 여러 간증들이 많이 있어요. 그 중에 하나가 이제 기억이 나서 이제 말씀 나누고 싶은데요. 이분은 어떤 분이었냐면 뭐라고 하죠, 그거를? 체인점이라고 하죠. 그 어떤 햄버거의 체인점을 운영을 하고 있었는데 이게 잘 되더래요. 그래서 이제 마음이 역시 체인점을 해야 이게 뭐 잘 되는 거구나 그렇게 마음 먹고 있는데 그 지역에 어떤 그 부흥회가 열렸대요. 근데 그때 부흥회 강사님이 자신의 그 햄버거 집에 왔다는 사실을 알게 돼서 이제 그 찾아갔대요. 하나님이 그런 마음을 주셨나 봐요. 그래서 얘기를 하다가 요번에 그 부흥회 하는데 홍보는 어떻게 하셨냐고 자기도 모르게 이렇게 말이 나왔대요. 요즘에 이거 집회 잘 안 되는데 뭐 어떻게 홍보를 하셨냐고. 그래서 그 목사님은 교회 앞에 현수막도 달고 전도지도 만들어서 돌리고 뭐 이렇게 하셨대요. 그랬더니 갑자기 이분 마음에 그렇게 하면 요즘에 뭐 오지도 않고 그렇게 홍보한다고 해서 안 될 텐데 마음이 들어가지고 갑자기 이렇게 말씀하셨대요. 우리 집에 그 햄버거 올라갈 때 접시 하나 있잖아요. 접시 위에 종이 한 장이 올라갑니다.
아, 오늘 예배 끝나고 햄버거 먹으러 갈까요? 네, 제가 사드릴게요. 그 접시 위에 그 종이 한 장이 들어가거든요. <clears throat> 그럼 종이 위에 지금 이 햄버거에 뭐 칼로리가 몇 칼로리인지 뭐 그런 게 써 있습니다. 빼곡하게 다 써 있어요. 무슨 햄버거가 있고 우리가 뭘 파고 있고 뭘 할인하고 있고 이런 게 써 있단 말이죠. 근데 본인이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내가 이 종이 위에다가 그 부흥회 이거 집회에 홍보를 넣어줄 테니까 그렇게 해도 되겠냐고. 그랬더니 목사님은 좋다고 그렇게 하시라고. 그래서 정말로 그 위에다가 그 집회에 대한 정보를 집어넣어서 몇 주간 했더니 그 집회 날 사람들이 가득 차서 왔대요. 은혜를 많이 받았대요. 그래서 그 사장님이 너무 기뻤대요. 근데 문제는 전화 하나가 왔는데 그 체인점의 본사에서 전화가 온 거죠. 아니 지금 당신 뭐 하는 거냐고. 이게 지금 당신 사업장이냐고. 이게 지금 브랜드의 이름이 있는데 특정 어떤 종교에 이렇게 그 뭐 하는 거냐고 경고를 먹었답니다. 경고. 그래서 아 이제 이거 하나님이 한번 은혜를 주셔서 이렇게 했는데 이제는 힘들겠구나 생각을 했대요. 그리고 시간이 좀 지나다가 그 부흥 강사님이 또 식사를 하러 오셨대요. 그래서 하나님이 야 가라, 만나라, 대화하라. 그 마음 주셔가지고 또 가가지고 또 물어봤대요. 목사님 이번에는 홍보를 어떻게 하셨습니까? 또 똑같아요. 현수 막 걸고 전도지 나눠주겠대요. 그 마음에 하나님 이런 마음 주셨대요. 네가 또 홍보해라. 그러니까 젊은 사람들이 거기 햄버거 먹으러 많이 오잖아요. 그러니까 거기다가 또 홍보를 또 낸 겁니다. 그래서 냈더니 또 그 집회 사람들 많이 와서 많이 은혜를 받고 갔대요. 아니나 다를까 또 바로 전화가 온 거죠. 본사에서 전화가 와가지고 아 이거 주님의 사업장이니까 주님의 뜻대로 하십시오. 주님께 바칩니다. 주님께 드립니다. 그런 마음으로 이제 전화를 받았대요. 근데 본사에서 뭐라고 말을 했냐면요. 이번에 그거 홍보하는 거 얼마 들었냐고. 지난번 한 거랑 이번에 한 거랑 얼마 들었냐고. 그래서 1억 정도로 얘기했대요. 그 가격을 본사에서 내주겠다고. 의아하죠? 이게 왜 그런 건지? 왜 그런가 했더니 그 부흥회 때문에 사람들이 그날 매출이 엄청 올라갔대요. 모르겠어요. 목사님 거기 가라고 강요를 했는지 뭔지 모르겠는데 식사를 계속 햄버거만 드셨는지 모르겠는데 매출이 엄청나게 나와가지고 그 홍보비를 우리가 다 그 지출된 거 내겠다. 그러면서 이제 고백하는 거예요. 아, 나는 이 사업장이 정말 어떻게 보면 내 생명줄이고 가족을 지키는 사업장인데 갑자기 하나님을 섬기라는 마음을 주셔서 이 홍보했다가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잖아요. 개인 사업장도 아니고. 근데 하나님께 순종하는 마음으로 했더니 하나님이 그렇게 영광 받으시고 쓰시고 일하신다는 것을 경험하게 된 것입니다.
놀라운 일이죠. 우리는 늘 하나님께 순종하는 이 길이 늘 두렵고 긴장되고 설레이고 걱정되는 일들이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모든 것을 형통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도 순종함으로 이 사업장, 내 가정, 내 자녀, 내 온 몸과 마음도 다 주님 거니까 주님께 바칩니다. 주님이 원하신 대로 사용하여 주옵소서. 이게 신앙과 믿음이에요. 내가 뭘 할 수 있습니다. 이거는 실패하는 겁니다. 여호수아가 야, 몇몇만 가라. 얼마든지 할 수 있다. 실패했잖아요. 내가 앞으로 뭘 하겠습니다. 이거 다 실패하는 길이거든요. 내가 여기 있사오니 나를 다 주님께 드립니다. 내가 연약하지만 있는 모습 그대로 나아오니 나를 주님께 드리니 주님 사용하여 주옵소서. 그러면 정말 하나님이 우리에게 임하셔서요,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는 겁니다. 예수님이 친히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무엇을 하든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역사하고 나타나는 것입니다. 오늘 이렇게 아간 한 사람의 죄로 인해서 모든 백성들이 또 고통을 받게 됐잖아요. 반면에 하나님의 말씀은 아주 복되게 한 사람으로 모든 은혜가 더 충만하도록 부어주셨다 말씀하십니다. 이 아간 한 사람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려움을 겪었듯이 아담과 하와 이 한 사람 첫 인류를 통해서 온 인류가 고통을 받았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그 한 사람으로 그것보다 더 크고 놀랍고 영광스러운 은혜를 부어주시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그 예수님을 믿음으로 우리는 지금까지 아담과 같이 아간과 같이 하나님께 드리지 못하고 나도 나를 이렇게 잡고 있었으나 스스로도 자유를 얻지 못하면서 어떻게 해보려고 애썼으나 그러나 나를 지으신 이가 하나님이시니 나를 주님께 드립니다. 내 자녀들도 하나님의 자녀들이니 하나님께 드립니다. 나의 물질도 허락하신 시간도 허락하신 체력도 다 주님 것이니 주님께 드립니다. 주님의 뜻대로 온전하시고 기뻐하시고 선하신 뜻대로 사용하여 주옵소서 구하고 쓰임받는 저 여러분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